안녕하십니까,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. 제가 내일 천안으로 출장을 갑니다. 출장을 가는 차는 바로 이 차량입니다. 이천십 년식, 이천십 년 유월 출고된 현대 더 럭셔리 그랜저 이천칠백 씨씨 럭셔리 기본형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를 탔고 십 년 유월식, 뭐 제일 마지막 구기형 그랜저죠. 뭐 그랜저 티지는 사실 부드러움의 대명사가 아닌가라고 생각되거든요. 굉장히 편안하고 안락하고, 특히나 이천칠백 씨씨 뮤 엔진은 그 끝단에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차량 가격은 오백이십만 원이고, 어, 성능 점검을 봤을 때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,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. 이 차는 입고된 지 약 이 주 정도가 된 차량입니다. 보험 이력은 보면 소유자 변경 일 회고 거의 신조차에 가깝네요. 내 차 피해는 백이십만 원인데 뭐 도장 두 번, 삼십육만 원, 뭐 부품을 갈았고, 자차 미가입 기간 이천십 년 유월부터 이천십일 년 이월까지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보험 자차 미가입이 있습니다. 어, 수리 큰 사고는 없어 보입니다. 보면 이것도 뒤에 도어가 좀 지나거든요. 여기 도장이 있는 것 같고, 운전석도 앞뒤 도어가 색이 약간 다르, 다르게 보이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쪽도 도장이 있어 보이는데 그렇고요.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비교적 차는 깨끗해 보입니다. 음, 오백만 원대에서 선택할 수 있는 세단 중에 가장 합리적인 세단이 아닌가라고 저도 고객님 의견에 동의합니다. 원래 고객님께서는 다른 수입차를 고려하셨다가 그랜저로 변경하셨는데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. 일단 매트 상태라는 걸 봤을 때 차량의 컨디션은 좋아 보이는데 어떨지 저와 함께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. 현재 시간은 네 시 십오 분입니다. 저는 오늘 대전으로 갑니다. 대전에 차를 놔두고 대전에서 다시 천안까지 가는 기차를 탈 생각입니다.
오늘 동선을 고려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고요. 이 차는 볼트 전기차입니다. 여기서 대전까지는 아마 두 시간 반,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출발하겠습니다. 네, 방금 편의점에서 커피를 샀습니다. 원 플러스 원이네. 이렇게 두 개는 먹어야지. 네, 저는 단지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천안시고요. 제가 기차 타고 내려가지고 택시 타고 왔습니다. 여기 보면 다 황금 도장된 게 보이거든요. 이거 다 뜯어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. 이렇게 보면 그 다음에 요것도 지나치게 깨끗하거든요. 요것도 도장이라고 봐야 돼요. 테일도 도장이 되어 있고 범퍼도 탈부착을 했고 도장이 있습니다. 근데 실내는 굉장히 깨끗해요. 아, 참 어려운 차네. 아, 냉각 색깔이 너무 안 좋다. 이 냉각수가 이렇게 쩔어 있는 게 보이시죠? 별로 안 좋습니다. 오일 양은 정량보다 좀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
판금 체크 잘 안 합니다. 아, 그래요?